안녕하세요 여러분, 뻥태기티비입니다. 제이와이티. 자, 오늘 드디어 또 차팔계를 이용을 해서 또 믿고 맡겨주신 각 구독자님께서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을 또 계약을 해주셨어요. 박수! 박수소리 효과 좀 넣어줘. <laughs> 사 시리즈 컨버 한번 보실까요? 아, 요즘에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약을 하시고 많이 기다려주시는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입니다. 제가 사전에 리뷰를 한번 했었죠. 시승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사 시리즈 중에서 컨버터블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유는 오픈카도 계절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BMW에서 저렴한 가격에 컨버터블을 구매를 해서 오픈을 하고 다닐 수 있는, 만끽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 바로 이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입니다. 자세한 리뷰는, 차량에 대한 리뷰는 제가 리뷰를 한 거를 보셨기 때문에 제가 따로 리뷰 방송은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할인이 많이 안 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왜냐, 구매자 계약은 많은데 차량이 입항 대수가 많이 모자라서 출고도 굉장히 많이 늦고 할인도 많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기 지쳐서 다른 차량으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뽑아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부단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거의 한 달도 안 돼서 나온 것 같아요. BMW에서 이 그릴이 적응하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막상 타고 다니시다 보면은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어 이제 틴팅 작업이랑 틴팅 작업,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가죽 시트 코팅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 리뷰했던 차, 예, 리뷰했던 차량과 완전 동일한 옵션입니다. 지금 보시면 시트 색깔, 내장 색깔까지 전부 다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죠. 아, 신차 냄새 좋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중요한 거, 핸들 엠블럼. 예, 떼면 안 됩니다. 절대 떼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검수를 통해서 한번 싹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예, 이상은 전혀 없었어요. 어, 좀 제가 가죽 코팅 때문에 이 비닐을 뜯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차량을 이제 인도를 할 때 차량을 받아주시는 이제 구매자님께서 좀 불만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가죽 시트를 코팅을 하려면 이걸 떼야 되지 않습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 이 비닐 떼가지고 다시 챙겨드릴까요? <laughs> 예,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탑이다 보니까 이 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코팅을 또 해드릴 거예요. 근데 코팅이 이제 주기적으로 좀 자주자주 해주셔야 되는데 자주자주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효과가 오래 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세차를 좀 자주 해주신다거나 좀 해주셔야 좀 좋습니다. 그리고 젖어 있는 상태에서 다 마르지 않았는데 이걸 자꾸 오픈을 하시게 되면은 라인 굴곡대로 그대로 주름이 갑니다. 예, 그 점 좀 유의했으면 좋겠고, 사이공아이 아이, 좋죠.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어, 팝콘 배기음이 터지는 소리가 또 들려요. 예, 그리고 어, 단, 한 가지의 단점이 이제 뭐냐면, 뭐 이런 선물 당연히 드리고, 예, 단점이 뭐냐면 이제 그 트렁크가 공간이 조금 좁다는 거. 예, 그것만 조금. 예, 왜냐면은 뭐 하나를 얻으면 뭐 하나를 포기해야지 형. 예, 형들 안 그래요, 형들? 예. 엠 파이브와 사 시리즈 똑같이 동일하게 차가 오늘 출고가 될 것 같은데, 썬팅 틴팅 작업을 엠 파이브처럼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사 시리즈 작업을 해야 돼요. 작업 이쁘게 해서 우리 갓 구독자님들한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차팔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소개 좀 많이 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돌아가세요.